조직 문화 차원에서 보면 좀 이제 고객을 조금 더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삼성전자가 위기긴 하지만 삼성전자가 망할 일은 <laughs> 없을 거거든요. 국가 핵심 산업이기도 하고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3, 40년 동안 이 메모리, 글로벌 메모리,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쌓아온 역량과 네트워크의 힘은 무시를 못할 거고 그 누구도 여전히 넘보기가 힘들 거고요. 근데 다만 AI 시대에서 중요한 거는 예전처럼 이 메모리는 찍어내는 그냥 그런 보급형 디램이었는데 지금 AI 시대에서는 각 고객사가 원하는 게 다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한테 맞는 요러한 메모리를 만들어주세요. 뭐 저러한 메모리를 만들어주세요. 다 주문이 다 다른데 삼성전자는 사실 이거에 익숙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까지 늘 해오듯이 우리는 줄게. 그냥 우리가 없으면 너희도 못 받는 거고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아, AI 시대에서는 고객들이 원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고객 지향적인 마인드를 갖춰야겠다라는 거를 조금씩 깨닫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삼성한테는 그게 굉장히 어색하고 좀 어려운 일일 건 게 삼성이 좀 뭐 삼성에 계시다가 나온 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삼성이 갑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갑의 위치를 벗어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삼성이 갑질을 한다는 게 아니라 삼성은 항상 그렇게 1등에서 그냥 1등의 위치에서 팔기만 하는데 익숙했던 회사기 때문에 요런 갑의 마인드가 있다는 분석이거든요. 근데 AI 시대에서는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제는 아, 고객이 원하는 거를 우리가 스스로 맞춰서 만들어 드릴게요. 고객 지향적인 태도를 좀 갖추고 고객이 원하면 만들어주겠다라는 마인드를 갖춰야 되는 거를 좀 방향을 잡고 있고 그래서 그런 전략을 계속 습득시키려고 이제 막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일해오던 방식을 바꾼다는 게 그렇게 큰 조직이 바꾼다는 게 쉽지는 않을 거고 하지만 뭐 삼성에는 정말 유능한 기술자들이 많고 뭐 리더들이 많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지만 빠르게 <laughs> 그 조직 문화를 바꿔 나간다면 충분히 개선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